아버지가 일본에 보내 카와시마의 양녀가 되는 동양의 마타 하리, 진비후이. 카와시마 요시코는 청나라 황족인 숙친왕 아이신기오로 산치의 14번째 딸로 청조 부흥을 위해 일본에 협력하다 제2차 세계대전 이후 스파이 혐의로 처형된 인물로 만주어 이름은 아이신기오로 셴위입니다. 중국식 이름은 진비후이인데 서양에서는 동전을 영어식으로 옮긴 이스턴 주얼이란 별명으로도 알려져 있고 만주 양백기 출신이지만 일본인의 양녀로 들어가 일본식 교육을 받았습니다. 일본에서는 카와시마 요시코라는 이름으로 불리며 동양의 마타 하리로 불리기도 했는데 숙친왕은 홍타이지의 장남이었지만 3살 어린 숙부인 도르곤과 권력투쟁으로 옥사한 호호거의 후손입니다. 이후 청나라 황실이 신해혁명으로 몰락하자 황실 내에서는 위안스카이와 타협해 선통제를 폐위하자는 강화파에 맞서 황실을 보존하자는 강경파가 대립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결국 강화파가 선통제의 폐위를 받아들이자 숙친왕은 이에 반발해 강경파를 이끌고 베이징을 탈출해 오사카를 거쳐 1914년 위순에서 일본의 보호를 받으며 복벽운동을 추진했습니다. 카와시마 나니와는 외국어 학교 중국어과를 졸업했으며 1900년 의화단 사건 때 육군 통역관으로 종군했다 청나라에 고용되어 베이징 경찰학당의 총감독으로 취임하는데 이것을 인연으로 숙친왕과 친교가 맺어졌습니다. 숙친왕은 그를 통해 일본 정부의 지원을 받으려 했는데 14번째 딸이었던 진비후이를 일본에서 교육받게 하기 위해 1915년 카와시마 나니와에게 보내 일본에 간 그녀는 그의 양녀가 되고 이름을 카와시마 요시코로 바꿉니다. 이때 추진된 복벽운동은 1916년 북양 정부의 토벌과 일본의 태도 변화로 결국 실패했지만 후일 만주국 수립의 시발점으로 활용됩니다.